안녕하세요. 한동환 박사입니다. 이틀 동안 해성그룹의 계열사 직원분들을 대상으로 PM/PL 역량 향상 교육을 진행하고 왔습니다. 밀크 복사지를 만드는 한국제지도 계열사에 있더라고요. 그리고 강의장에 있는 빔 프로젝터가 가격을 살펴보니 어마어마했습니다. 무려 4,500만 원짜리 빔 프로젝터가 달려 있었습니다. 자, 이번 교육에는 프로젝트 관리에 대한 이해와 이해관계자 관리, 리스크 관리, 범위 관리, 일정 관리 등을 다뤘고요. WBS 작성 실습이라든지 기획 프로세스 흐름도 작성 실습 등을 같이 진행하면서 프로젝트의 전반적인 흐름과 핵심 영역에 대한 필수 사항들을 같이 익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교육이 끝난 첫째 날 저녁에는 토종 맛집 대치점에 가서 청국장을 먹었는데요. 보리밥에다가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이번 교육을 받은 후에 적은 수강생분들의 교육 후기입니다. 화면을 잠시 멈춘 후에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교육에 대해서 만족했다라는 내용을 보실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관리 교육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은 pminside.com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